인형 사 사세요.
어? 인형 <laughs> 얼마예요?
이요.
이요?
예?
되게 싸네. 아, 민준이랑 바꿀게요. <laughs> 야 인형 너무 예쁘다 이거 잘 샀는 것 같아요.
어 진짜 너무 잘생겼다.
진짜 카피바라 슈. 오랜만에 불을 한 판 해야겠다. 모티스를 쓰고 슉슉슉슉슉. 어 뭐지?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. 어, 한번 확인하러 가봐야겠다. 아 이상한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겠네. 뭐지? 어 저기잖아. 아,
괜찮아요. 많이 놀랬죠?
안녕하세요, 박다희 기자입니다. 네, 지금 어떤 카피바라 인형으로 인해 최민서 씨의 남자친구가 죽었습니다. 박다희님의 여자친구를 인터뷰해 보겠습니다. 죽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?
기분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.
네, 그렇다니요. 뭐해? 안녕하세요. 박다희 기자입니다. 네, 박, 박땡미의 여자친구 최민서 분이 또 죽었답니다. 네, 이렇게 커플이 카피바라로 인해 죽었습니다. 네, 목격하는 사람 당연히 한번 나와주세요. 인터뷰 가능한가요?
네.
어떻게 죽었나요?
정말 끔찍하게 카피바라가 습격을 하여 최민주는 2초 만에 죽었습니다. 정말 전 보는 내내 너무 무서워서 바로 튀었지만 그 이후의 일은 몰라요.
너무 슬퍼요. 네, 그렇답니다. 감사합니다. 왜 사람을 죽이셨나요?
죽인 적 없어요.
아니, 죽였잖아요.
죽인 적 없다고요? 증거 있어요?
어떻게 죽였나요?
뭔 소리예요? 죽인 적도 없는데 제가 사람을 죽일 것 같아요? 진짜 별꼴이야.
감옥에 들어가셨잖아요.
뭔 소리예요? 이건 감옥이 아닌 제 꿈속인데.
당신은 어떻게 말을 하나요?
저 말 안 해요.
지금 전에 말했잖아요.
말 안 한다.
아니요, 별로요.
그렇다네요. 아, 찍지 마세요. 아, 찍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박다희 기자입니다. 지금 사... 안녕하세요. 박다희 기자입니다. 지금 사람이 죽었는데 죽은 사람의 여자친구를 인터뷰 해보겠습니다.